안녕하세요. RFID 음식물 쓰레기 관리 시스템을 이용해 주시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수수료 정산과 관련된 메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메뉴 설명에 앞서 수수료 정산 네 가지 단계를 간략하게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 지자체가 정산 기준을 확인하고 검토 정산을 공동주택에 요청합니다. 두 번째, 공동주택 관리자가 검토 정산 내역을 확인하고 재정산 신청 내역이 있으면 지자체에 요청합니다. 세 번째, 지자체가 최종 정산을 실행하고 네 번째, 공동주택 관리자가 최종 정산 내역을 확인하면 수수료 정산이 완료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수수료 정산에 대해 알아볼까요? 우선 로그인한 후 관리자 바로가기를 클릭합니다. 상단 메뉴에서 수수료 관리, 수수료 산정, 수수료 정산 내역을 클릭합니다. 지자체가 일 차 정산한 검토 정산 내역을 확인합니다. 만약 화면에서 이번 달 내역이 보이지 않는다면 아직 지자체에서 정산을 하지 않은 경우입니다. 상태 정보가 검토대기 또는 검토 중일 경우 검토 완료를 통해 당월 수수료 내역 확인을 완료합니다. 지자체에서 마감 완료 처리를 하지 않더라도 부과 형식을 다운받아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배출자별로 내역 보기 버튼을 클릭하면 해당 세대의 상세 배출 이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배출 내역을 확인하는 작업은 과다 배출량이 나오거나 감면 대상 여부 등을 확인하여 과금이 정상적으로 배출자에게 부과될 수 있도록 확인하는 과정입니다. 정산 내역 중 수정이 필요한 사항이 있으면 재정산 신청 버튼을 클릭하여 지자체에 재정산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공동주택의 담당자명 및 요청사항을 입력한 후 신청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지자체로 재정산 신청이 전송됩니다. 해당 월 배출량에 이상이 없다면 검토 완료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음은 지자체가 최종 정산을 완료한 후의 화면입니다. 오른쪽 하단의 부가 형식 다운로드 또는 엑셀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하면 아파트 관리비 프로그램에 업로드하여 활용할 수 있는 엑셀 자료가 다운로드됩니다. 해당 자료는 일부 편집이 필요할 수 있으며 이는 공동주택관리소마다 사용하는 관리비 프로그램이 상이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부과 형식 등 관리비 프로그램 업로드 방법에 있어서는 해당 프로그램으로 문의를 주셔야 합니다. 이것으로 관리사무소에서 이용하는 수수료 정산 내역 확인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